안녕하세요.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어, 다들 잘 지내셨나요? 이제 구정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작해 볼 것은 언박싱입니다. 우! 바로 요놈이에요. 자, 제품이 어제 왔어요. 근데 와, 엄청 묵직해요. 진짜 진짜 엄청 묵직해요. 오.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인 케이스 무게보다 좀 더 나가는 것 같아. 그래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뚜뚜. 우리 대리님이 포장을 되게 열심히 꼼꼼하게 해두셨네. 요 제품입니다. 짠! 와, 엠에스아이 알티엑스 이공팔공 Ti 라이트닝이라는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이 정말로 커요. 이렇게 생겼는데, 어, 이 뒤쪽도 한번 보시면, 아, 진짜 무거워. 농담 아니고. 아, 진짜 이거 한 손으로 이렇게 들고 있기가 힘들어요. 음, 그 정도로 엄청나게 무거워요. 뒤쪽에는 뭐 라이트닝 로고 뭐 어쩌고저쩌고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자, 뜯어봐야겠죠? 오, 예. 오, 되게 고급집니다. 근데 이게 제품이 처음 모델 들어온 거라 뜯어봤어요. 이걸 백 퍼센트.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되게 고급진, 아, 이거네.
어, 박스 안쪽에는 이렇게 라이트닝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박스는 위로 빰빰빰. 오, 제품이 들어있네요. 아, 나 공개하고 짠 하면서 공개하려고 그랬는데 알아서 그냥 열렸어. Thank you. 여전히 들어있고요. 그리고 아, 이거는 알지비를 어떻게 바꿀 수 있냐 막 그런 거를 나와 있는 종인데, 아, 여기에서 냄새가 난다. 아, 이거 이거 저리가. 자, 엠에스아이 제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있어요. 제품은 제품은 이렇게 들어있고요. 어, 간지나는 내가 좋아하는 골드네. 자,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일단 들어있고요. 아무래도 그래픽카드 지지대 없으면은 확실히 좀 힘들죠. 그래서 그런가 지지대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빼둘게요. 그리고 이제 본품을 한번 봐야겠죠. 와, 치, 와, 장난 아니다. 아, 이게 냄새가 되게 무슨 냄새인가 했더니 이, 이 냄새네, 이 냄새, 이 밑에. 자, 그래픽카드는 짠! 짠! 이렇게 생겼어요. 좀 이따 같이 보시고 정말 묵직해요. 제가 파운더스 에디션도 건드려 봤었잖아요. 아, 잽도 안 돼, 잽도 안 돼. 이렇게 딱 맞춰져 있는 보호 충전재 같은 게 있는데 여기서 냄새가 좀 많이 나네. 그리고 이 안쪽에는 라이트닝이라고 해가지고 뭐가 들어있네요. 마법사였으면 좋겠다. 자, 탈탈탈 털어봅니다. 뭐가 들어있나? 그죠? 자, 일단 용용이가 그려져 있는 뭐 럭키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엠에스아이 그래픽카드를 이렇게 꽂아야 돼, 저렇게 꽂아야 돼, 이렇게 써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설명서, 얘는 핀이 좀 들어있고 이것도 핀이 좀 들어있고 뭐가 이렇게 뭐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그리고 어 뭐 육 핀을 팔 핀으로 전환하는 젠더라든가 이런 거 들어있고요. 그리고 그래픽 드라이버 씨디, 그리고 이거는 컵받침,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컵받침 <laughs> 왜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들어있고요. 그리고 어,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지, 아, 그래픽카드 지지대 끼는 법 들어있고요. 그리고 라이트닝이라고 라이트닝이라고 이제 설명서 같은 게 들어있는데, 아, 그냥 꽂고 뭐하고 하는 그런 건, 그런 건가 봐요. 일, 이, 삼, 사, 오, 육. 히트 파이프는 여섯 개.
라인으로 들어가고. 와, 여러분 이게 가격이 얼마인 줄 아, 아세요? 이 가격이? 지금 이 제품의 가격은 이백육십입니다. 헐, 진짜 이백육십만 원이에요. 지금 보고 블레이드 팬도 느낌이 아우 너무 무거워. 이씨. 삼 열로 구성이 잘 돼 있고 라이트닝 착착, 라이트닝 착착 이렇게 잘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라이트닝의 역사는 이천구 년 지티엑스 이백육십을 기준으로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계속 있어 왔어요, 라인마다. 그리고 그게 현재의 이공팔공 Ti 라이트닝까지 있는 거죠. 베이스는 천삼백오십을 가지고 있고요. 현재 이것의 부스트는 천칠백삼십이지만 얘가 오버까지 먹을 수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천팔백은 우습게 올라갈 것 같아요. 이공일, 이공팔공 Ti 제품이다 보니까 메모리의 용량은 십일 기가, 메모리의 종류는 디디알 육을 사용하고 있고요. 전원부는 무려 십구 phase입니다. <laughs> 지금 보시면 전원부가 들어가는 라인이 세 개 들어가요. 세 개. 그러니까 팔 핀, 팔 핀, 팔 핀. 와, 장난 아니다. 사용 권장 전력은 육백오십 와트예요. 그만큼 엄청난 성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이 사이즈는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감이 좀 안 오실 거예요. 어떻게 보시면 가로로 삼백삼십 정도, 세로로 백사십 정도, 그리고 옆에서 보시는 이 두께, 와, 두툼하죠. 진짜 두툼하죠. 육십삼 밀리미터예요. 여러분들 이거 봐봐요. 두 개, 거의 두 개까지 쓰는 거 많이 봤죠? 두 개까지. 근데 얘 세 개야. 세 개를 뜯어야지 세 개를 잡아먹어요. 그래서 메인보드라든가 케이스라든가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실 때는 꼭 이 세 개까지 들어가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어, 근데 진짜 무거워요. 이거 무거워서 지지대나 그런 거 없으면은 진짜 힘들 것 같은데 휠 것 같아. 그 정도로 굉장히 무거운 제품이고, 그리고 제품 자체가 무겁다 보니까 그 휨 방지로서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로 그게 나눠, 나눠지는데 사진 한번 보실게요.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성이 층층층층 레이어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사진 보이신 것처럼 맨 위에 backplate, 그 밑에 기판, 그리고 또 밑에 히트 싱크, 그리고 또 밑에 heat pipe cooling, 그리고 그 밑에 쿨러까지 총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정도가 휨을 방지해주고 발열을 다 같이 해소해준다는 거예요. 와, 보시면은 여기, 여기 딱 보이면 아시겠지만 backplate 뒤쪽에 보이려나?
Backplate 뒤쪽에 이렇게 가로지르는 히트 파이프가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발열을 잡아주고 중간에서 휨 방지 역할과 동시에 다시 한번 기판의 발열을 또 잡아주고, 아래쪽에는 방열판 쫙 들어가서 여섯 개 히트 파이프가 들어가 있고, 또 여기서 잡아주면서 쿨링 성능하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성능 겁내 땡겨도 된다라는 거예요. 성능을. 여기가 달라. 색, 소리 들려요? 이게 기존에 들어가던 backplate 느낌이 아니에요. Backplate 느낌의 두툼하고 그 철판 느낌이 아니고 카본이에요. 카본. 카본 재질로 들어가 있어서 나름대로 발열도 해소를 하고 가벼운 제품이고, 그리고 히트 파이프가 들어간 이유가 아무래도 그냥 일반적인 철이나 그런 것보다는 아무래도 열을 흡수를 좀 덜하기 때문에 히트 파이프를 넣어놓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조금 해봐요. 그래서 그런가 backplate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쫙쫙 보이죠? 얘가 되게 모자이크 느낌? 뭐 되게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카본만의 느낌인데, 왜 카본 핸드폰 케이스 보신 적 있으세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가볍고 내구성 좋고 그리고 단단하고. 이 제품에 카본이 들어갔다는 소리는 이 제품만의 유니크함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이백육십인데 어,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살 사람은 사겠지 그래도? 나한테 문의도 왔었으니까 <laughs> 살 사람은 살 거예요. 어. 그리고 또 재밌는 점이, 왜 예전에 갓라이크 보면은 오엘이디 있어가지고 막, 막 바뀌고 막 그랬었잖아요. 하드웨어 모니터나 막 debug 기능, 그리고 지아이에프 파일을 이용해서 막 용용이도 나오고 막 그랬었잖아요. 이 제품이 그게 돼요. 지금 보시면 여기 오엘이디라는 제품이 탑재가 됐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원이 되는 지아이에프를 넣으실 수도 있고 내가 만들어서 넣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의 하드웨어 설정, 그러니까 그래픽카드의 온도는 몇인지, 지금 현재 설정 값은 몇인지, 부스트가 몇으로 들어가고 있는지, 그 외 등등등 여기에 다 패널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알지비 느낌 쫙 나오고요. 이쪽 부분 쫙 나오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뭐 제로 프로저라고 해가지고 왜 온도에 따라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그게 on off 방식이에요. 이쪽, 이쪽에 보시면은 잘 안 보일 테지만 이쪽에 on off 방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을 꼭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 알지비가 점등되는 곳은 이쪽 라인, 그리고 이 위쪽에 여기 이쪽 부분, 이쪽 부분에 이렇게 그래픽카드를 꽂았을 때 위에서도 알지비가 보이고 앞에서도 보인다는 거죠. 나, 내가 보고 있었네. 앞에서도 보이고 위에서도 보이고 알지비 느낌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알지비 컨트롤이나 이 패, 패널 컨트롤 같은 경우는 원래는 뭐 미스틱 라이트 그런 걸로 했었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드래곤 센터라는 에, 그 드래곤 센터라는 프로그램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그리고 포트 같은 경우는 지금 뜯어볼게요. 디피 포트 세 개, 에이치디엠아이 하나, 유에스비-C 타입 하나, 이렇게 총 다섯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뭐 팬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 열을 가지고 있고 블레-, 블레이드 팬 자체를 탑재를 시켰어요. 그게 톡스 삼 점 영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고, 쉽게 생각해서 일반 팬보다 발열 해소량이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성능이 향상이 됐다라고 보면 돼요. 이것저것 들어있는 게 엄청 많아요. 근데 굉장히 갖고 싶기는 하다. 음, 컴퓨터를 판매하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컴퓨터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 정도 되는 그래픽카드가 하나쯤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까놓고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컴퓨터가 이, 이 가격이에요. 내 컴퓨터 가격이야 이게. <laughs> 어떻게 사니 저걸. 그리고 이거 그래픽카드도 그냥 쓰셔도 좋지만 오버클로킹 관련으로 진행을 하시게 되시면 클릭 한 번으로 오버클로킹이 쉽게 쉽게 될 수 있는 점이, 그러니까 뭐 얘 어떻게 해줘야 되고 뭐 어렵다 어렵다 그런 게 아니고 그냥 프로그램 깔아가지고 엠에스아이 프로그램 깔아서 뭐 애프터버너를 깔든 드래곤 센터를 깔든 까셔가지고 클릭 한 번이면은 얘가 천팔백이 그냥 확 넘어가는 엄청난 성능을 가질 수 있게 만들어준다. 돈값 하는 거죠. 굉장히 성능 잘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아쉽지만 이 제품에 대해서 성능 테스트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아쉬워요. 근데 지금 현존하는 애들 중에서 갑 of 갑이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성능이 잘 나온다고 하네요. 벤치마크 결과도 보니까. 지금 보시는 영상의 엄지 모양 좋아요, 그리고 빨간색의 구독 버튼 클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 엠에스아이 코리아 가가지고 구독 좀 눌러주고 좀 그래요. 응? <laughs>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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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 점 씨오엠 네이버 낭만공장 카페 놀러오시면 조립 컴퓨터 관련 문의, 견적, 질문, 구입까지 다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놀러 와주시고요. 또 이런 고급 사양의 제품군들이 있으면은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조군이었어요. 뿅!